안녕하세요. 한국건강관리협회 대전충남지부 원주형 방사원사입니다. 방사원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머릿속에 딱 떠오르시나요? 네, 건강검진을 받으러 오시면 영상의학센터에서 만나게 되는 방사원사가 어떤 검사를 하는지 또 그 외에는 어떤 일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일하는 곳이 여기입니다. 자, 따라오세요. 영상의학센터는 X선, 초음파, CT 및 MRI 검사 등 최첨단 영상 장비로 내부 장기나 뼈를 스캔해 판독에 필요한 영상을 만드는 곳입니다. 출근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바로 MRI 기계 이상 유무 체크와 오늘 하루 예약 현황을 파악합니다. MRI 검사는 부위당 검사 시간이 길어서 예약 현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면 고객님들이 대기하는 시간이 길어질 수 있어서 꼭 확인해야 합니다. 고객님이 MRI 검진을 받으러 오시면 검사에 적합한지 고객님의 병력과 수술 여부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MRI 검사에 대한 주의사항과 대처 요령을 충분히 설명드립니다. 20분에서 30분간 검사가 진행되고 검사가 끝나면 상담을 통해 주의사항을 안내해드리고 검사를 마칩니다. 검사가 끝난 MRI 영상은 필요에 맞게 재구성해 판독실로 전송합니다. 검사 영상이 잘 촬영되어서 정확한 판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 영상 판독은 전문의 선생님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오후에는 검사자분들 중 중증질환이 발견되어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전화로 내원 상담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건강검진은 검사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후에 사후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조금이라도 증상이 있으신 분들께 신속하게 결과를 알려드리고 다음 단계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중증질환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까지 하시는 고객님들을 보면서 큰 자부심과 보람을 느낍니다. 검사 전후로 손소독은 물론 사용하는 기구와 손이 닿는 모든 물품 소독에 더욱 신경 쓰고 있습니다. 환기도 하고 주변을 정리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오늘 저의 하루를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MRI 검사가 인체에 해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MRI 검사는 방사선이 아니라 자성의 힘으로 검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체에 전혀 해롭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즘 MRI 검진을 통해서 뇌질환과 뇌혈관 질환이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뇌 속의 시한폭탄이라는 뇌동맥류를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까지 하시는 고객님들을 보면서 큰 보람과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확한 영상으로 질환 조기 발견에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대전 충남지부였습니다. 건강하세요.